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가팍팍 기술가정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에 어, 복습을 하다 보니 또 모의고사를 치르다 보니 어, 피치 못하게 음, 수업을 많이 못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마지막으로 일 다시 사 임신 중 생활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동영상을 잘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교과서 이십사에서 이십칠 쪽이고 학습지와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학습 목표부터 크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임신 중 생활과 출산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이. 계획적인 임신과 건강한 출산을 위한 방안을 탐색할 수 있다입니다. 모두 다 크게 잘 읽어주었습니다. 자, 먼저 임신 중 생활 중에 이 임산부가 영양 섭취와 체중 조절에 관한 내용이 이십사 쪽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충분한 수분을 보충해 줘야 되고요. 또한 식이섬유를 섭취를 해줘야 변비를 차차 예방할 수 있겠죠. 또한 규칙적인 식사가 필요하고 과식하지 않으며 특히 철분과 엽산제를 보충해야 합니다. 자, 이 철분의 요구량이 임신 기간 동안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철분은 태아의 세포와 혈액에 아주 밀접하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꼭 섭취를 해야 하고요. 또한 엽산제도 이 태아의 디엔에이에 많은, 어, 영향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철분과 엽산제를 꼭 보충을 해야 한다고 그 전 시간에도 함께, 어, 이야기를 했었죠. 더불어서 자연 식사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특히 즉석식품을 되도록 멀리 하는 게 여기에서는 포인트가 되겠죠. 자, 우리가 다음으로 임신 중 체중 증가분을 한번 살펴볼 텐데, 대부분의 임신 중 체중은, 어, 임신 전보다 말기쯤에 약 십일에서 십육 킬로그램 정도 증가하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자, 보게 되면 태아가 일반적으로 삼 킬로그램, 양수 일 킬로그램, 태반 영 점 육 킬로그램, 그 외에 부모, 엄마가 찌는 지방, 그다음에 부종, 혈액, 자궁, 가슴 순으로, 어, 일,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체중이 증가하게 되는데, 선생님은 이때 말기쯤 거의 이십오 킬로그램가 쪘다고 누누이 얘기를 했었죠. 그만큼 임신 중에도 체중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이, 어, 되겠고, 더불어서 후에, 어, 여러 가지 임신성 당뇨나 여러 가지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에도 임신 중 체중을 관리하는 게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는 게 좋고요. 가장 좋은 건 이제 건강한 식사 관리로 어, 식이를 조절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자, 교과서 이십사 쪽 맨 아래 부분 지식 더하기를 살펴보면 이제 체중 관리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쭉 보게 되면 일단 과도한 체중이 증가했을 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후, 말 그대로 출산을 한 후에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어서 선생님이 늘 지금 지방 덩어리, 살이 빠지지 않는다. 어, 남편은 그대로인데 나만 변했다. 이렇게 늘 얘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아이의 평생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임신성 당뇨로 병행되는 경우가 있고요. 고혈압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한 부종과 더불어 요통, 허리의 통증을 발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과도한 체중 증가를 제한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쭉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옆쪽에 있는 교과서 이십오 쪽에 태교가 나와 있어요. 자, 이 태교의 의미를 여러분 함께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교란 태어난 아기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해 말과 행동, 더불어 마음가짐 등을 조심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죠. 네, 말 그대로 우리가 사 개월, 태아가, 어, 사 개월에서 오 개월쯤 되면 이 청력이 가장 완벽하게 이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목소리가 다 들리게 되는데, 특히나 이제 아버지의 중저음 목소리가 더 주파수가 고르게 잘 간다고 하여 이 태아에게 엄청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태교라는 건 엄마, 아빠 모두에게 해당이 되고요. 우리가 이 태어난 아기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해서 말과 행동, 더불어 생각까지도, 마음까지도 늘 조심하고, 어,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면 여러 가지 태교 방안이 등장하게 돼요. 뭐 가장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게 음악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악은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음악을, 어, 들으면 돼요. 뭐 꼭 클래식을 들어야 하거나 뭐 동요 이런 것들이 아니라 뭐 대중가요를 들을 수도 있고 힙합도 함께 들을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부모님이 행복하면 이 태아에게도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어, 음악 감상, 뭐 바느질, 독서 이런 것들을 하면 좋고요. 또 심신을 안정 취하거나 뭐 가벼운 운동, 그다음에 뭐 숲속을 걷는다는 등, 공원을 걷는다는 등 이런 것들도 태교의 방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남편의 태담을 들려주거나 이게 조금 어렵다 싶으면 동화책을 읽어주는 방법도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정기검진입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앞서 우리 태아 그 주수에 관련해서 우리가 이십일 쪽과 이십이 쪽을 살펴보았을 때 쭉 나왔어요. 어, 팔 주 이상, 그러니까 이 개월 이후부터 우리가 어, 산부인과에 가서 임신을 하게 되면 한 달에 한 번씩 검진을 하게 되고, 음, 마지막 이제 출산과 가까워지는 뭐 팔, 구 개월 때에는 이 주에 한 번씩 산부인과에 가서 정기 검진을 받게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임신 중에 나타날 수 있는 어, 태아나 또는 모체, 엄마의 이상 증세를 파악하기 위해서고요. 또한 신생아가 가질 수 있는 질환의 확률을 확 낮출 수 있도록 사전에 다 검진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분만을 해서 우리가 생명에 지장이 없어야겠죠. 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정기 검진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밖에 임신 중에 생활로는 우리가 뭐 신체 청결을 유지하고 가벼운 운동, 네, 계속 계속 같은 말이 나와요. 왜냐? 체중 관리도 어, 하나의 이 태아의 건강에 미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운동, 수분 섭취, 이런 관리 등이 계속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출산이 임박하게 되면 이제 특히 부모님께서는 이제 출산 가방 또는 출산 준비를 위해서 약 십 개월 동안 이제 용품을 준비하거나 어떻게 해야 할 건지를 계획을 짜게 됩니다. 우리 책 이십육 쪽에 해당이 되고요. 먼저 산모와 아기에 필요한 용품을 준비한다. 요즘은 육아도 장비빨이라는 게 아주 대세죠. 진짜 필요한 용품이 정말 많죠, 많았어요. 선생님도 어, 출산 임박해서 사기보다는 미리미리 이제 구매해서 가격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들이 아주 다양하게 등장을 하는데요. 이런 필요한 용품을, 어, 준비하는 게 가장 먼저고, 또한 산후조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도 짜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소나 또는 도와주실 분을 꼭 정해야 되겠죠.
또 이 아이와 이제 집으로 왔을 때 쾌적하게 지낼 공간이 또 있어야겠죠. 그리고 직장 여성이라면, 취업을 한 여성이라면 이런 업무를 또 정리하고, 음, 다른 걸 인계해서 인수인계까지 이제 맞춰야 하며, 어, 어떠한 이제 법적으로 가능한 휴가가 있는지, 육아휴직이나 뭐 출산 휴가나 산전 휴가나 더불어 아버지, 어, 아버지의 출산 휴가까지 이런 활용에 대한 계획도 세워야겠죠. 자, 이런 출산일을 선생님이 혹시라도 시험 문제에 출제할 수 있기 때문에 계산 방법 너무나 이거는 거의 뭐 더하기 빼기 수준이죠. 잘 이해했는지, 음, 시험 문제 출제할 수 있기 때문에 별표를 꼭 표시해 주세요. 자, 드디어 출산 과정에 임박하게 됩니다. 출산을 이제 나타내는 징후 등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이제 흔하게 보는 이슬입니다. 자, 이슬은 여기 나와 있듯이 한번 밑줄 그어볼게요. 여러분 책에. 자, 이슬이란 자궁 입구를 막고 있던 점액섬의 난막이 벗겨지면서 나오는 피가 섞인 분비물이다. 그래서 이슬이 나오게 되면 아, 출산이 임박하여 우리가 산부인과에 이제, 어, 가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이제 조금 진통도 함께 반복이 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 출산 과정, 이 그림 나와 있는 부분은 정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별표를 꼭 쳐셔야 해요. 자, 먼저 개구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명칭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 내가 정한 게 아니고, 음, 우리가 삼십 년, 백 년 후에도 똑같이 명칭으로 불려지기 때문에 이 명칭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 특히 이제 자연분만의 경우에서 출산 과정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 개구기, 분만 제일 기에는 이제 태아가 아래로 돌아서면서 이제 나올 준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 분에서 십 분마다 일 회 정도의 규칙적인 진통을, 음, 발생하게 되고, 자궁 입구가 태아의 머리가 통과할 정도로 열릴 때까지의 시기입니다. 자, 선생님이 전에 말했듯이 선생님은 내진 검사, 손가락을 넣어서 이제 자궁의 크기, 문이 열렸는지를 확인을 할 때 그 입구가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열려야 아, 이제 개구기로서 만출기로 갈 수 있는, 어, 시기라는 걸 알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어, 통과할 정도로 열릴 때까지의 시기를 개구기라고 합니다.
처음 어, 이제 출산을 하는 경우는 약 십에서 열두 시간, 네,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이 진통과 함께 정말 사경을 헤매는 거죠. 자, 이 경산모라는 건 이제 둘째나 또는 셋째를 출산하는 이제 어, 산모를 의미하는데요. 약간의 개인차는 발생할 수 있지만 이제 초산모에 비해 시간이 많이 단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약 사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있는 힘껏 이제 힘도 주고 진통도 하면서 이제 자궁문이 슬슬 열리게 됩니다. 이때는 뭐 촉진제를 맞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이제 정말 건강한 산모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열려서 이제 만출기, 분만 제이 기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자궁 입구가 완전히 열려서 아기가 나올 때까지의 시기로 되겠습니다. 자, 나와 있듯이 통증의 최고에 달하는 정말 극한의, 어, 누구나 경험할 수 없는 정말 극한의 고통과 함께 거의 요단강 근처까지 간다고 하죠. 자, 진통이 있고 힘을 주어서 태아를 밀어내요. 자, 이때 간호사님들이 태아가 어느 정도 머리가 나오거나, 음, 어깨 정도가 빠져나올 때쯤은 이 위에서 엄마의 그 배를 이렇게 같이 눌러주면서 힘을 주고 빼냅니다. 으 하면서 이제 진통과 함께 사라지면서, 어, 이제 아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거기서 이제 만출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후산기라고 해서 분만 제삼 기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아기가 나와 있고 오에서 십 분 후 가벼운 진통이 이제 자잘하게 오게 되고 자궁에 있었던 태반과 탯줄, 난막, 양수 뭐 이런 것들 모두 빠짐없이 떨어지면서 같이 배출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출산의 과정이고, 여러분들은 교과서 이십육 쪽에 나와 있는 이 개구기, 만출기, 출산기는, 아니, 후산기, 아, 죄송합니다. 후산기는 그 특징과 함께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이거 낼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칠 쪽에 산후조리를 살펴보겠는데요. 이 임신한 것만큼 나중에 후에 우리 전반의 산모, 그러니까 엄마의 건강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산후조리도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산욕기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산욕기. 자, 산욕기는 무엇이냐? 출산, 아이를 이제, 어, 출산하고 난 후에 약 육에서 팔 주 해당하는 기간 내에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 변화된 엄마의 신체가 원래 상태로 회복되는 기간을 바로 뭐라고 한다? 그렇죠. 산욕기라고 합니다. 자, 이 산욕기를 잘 거쳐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때 또 동반하는 게 여기 나와 있듯이 산후 우울증이 함께 동반하는 경우가 매우 큽니다. 어, 일단 뭐 출산 후에 우울한 감정을 느끼는 것인데, 어, 대부분 이제 그 전, 임신하기 전과 출산 후에 이제 나의 몸 상태 또는 외모, 또 여러 가지 이제 책임감, 아이에 대한 여러 가지 신경 쓰는 것들, 포기해야 되는 점들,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감정이에요. 이제 이때 이제 어 이게 짧고 또는 길게 넘어갈 수도 있게 되는데, 정말 특히 가족의 이해, 남편의 도움이 정말 절실히 필요하고요. 혹시라도 좀 심하다, 이 정도가 높다 싶으면 이제 어 이제 치료도 함께 병행한다면 훨씬 더 어 좋은 음, 이제 임신 중 생활이 되겠고, 건강한 출산을 통해서 이제 자신의 자녀를 위해서 돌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산욕기에는, 특히 산후조리 때는 아이뿐만 아니라 이 엄마에 대한 가족의 음, 도움, 이해 이런 것들이 절실하게 됩니다. 아, 특히 이제 산후조리 방법으로는 뭐 한 다섯 가지 측면이 있겠죠. 먼저 영양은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야 되는데, 이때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에 선생님 전에 말했듯이 뭐 커피나 매운 음식, 짠 음식 이런 것들을 사실 일절 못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못 먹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좀 쌓이게 돼요. 그래서 약간 치팅데이를 좀 마련을 해야 되겠죠. 그 외에는 대부분 미역국. 자, 미역국이, 어, 이, 특히 여성의 몸에 되게 좋은데, 이 요오드라는 성분이, 음, 자궁수축이나 모유 발달에 아주 이롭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산후조리뿐만 아니라 거의 한 모든, 어, 평균적으로 한 달 이상 정도는 매일 미역국을 먹는 것 같아요. 선생님도 산후조리원에 약 이 주 정도 있었고, 입원실에 일주일 정도 있어서 한 삼 주 정도를 지냈는데, 어, 국은 항상 미역국이었어요. 미역국에 뭐 닭가슴살 넣을 때도 있고, 새우를 넣을 때도 있고, 그냥 맑은 미역국일 때도 있고, 홍합이나 조개를 넣을 때도 있고 약간의 이제 재료 차이만 발생할 뿐 미역국을 어, 삼 주 정도 똑같이 먹었고요. 질립니다. 질리게 먹어요. 하지만 그래도 나의 몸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어, 산후조리원을 퇴소하고도 집에 와서도 시어머니 또는 저희 친정어머니께서도 계속해서 미역국을 끓여주셨어요. 그리고 산후 도우미 이모님께서도 미역국을 항상 끓여주셨습니다. 선생님은 아마 한 약 이 개월 정도를 먹었는데 어, 틈틈이 맛있는 거, 뭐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아, 정말 매운 것도 먹고 커피도 먹긴 했어요. 자, <laughs> 어, 그래도 맛있게 먹으면 어, 우리 아이한테도 좋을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휴식. 충분한 수면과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산후조리원은 천국이다라는 말이 왜 생긴 게, 어, 생긴 게, 왜냐면 집에 가면 잠을 못 자. 애기는 자. 근데 나는 못 자. 두 시간에 한 번씩 꼭 깨야 돼. 신랑도 못 자. 어, 잠을 못 자. 그래서 이 조리원이 천국이다 생각하고 거기서 충분한 수면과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출산 후 모유가 잘 나오도록 관리해야 된다. 사실 정말 이게 제일 중요해. 왜냐면 이 젖몸살이라는 게 온다고 했었죠. 이제 오는 경우가 있고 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임신 중에 가슴 마사지를 이제, 이제 신랑과 또는, 어, 이제 함께 하게 되는데 이것도 잘 알아야 된다고 했죠. 이 유튜브에서 나오는 방법을 잘 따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땡땡 뭉치게 되는 거예요. 가슴 자체가. 이 유선 자체가 이제 땡땡 뭉치게 돼서 젖몸살이 오게 되면 진짜, 음, 출산만큼의 고통으로 정말 죽, 죽습니다. 죽어요. 돌아버려요. 진짜 울어요. 울고 짜고 정말, 정말, 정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유 뿐만 아니라 그 임신 때에도 가슴 마사지를 철저히 해줘야 되고 출산 후에도 어, 이런 산전 관리 프로그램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를 받든 적외선의 그 빛을 쬐든 이 모유를 잘 나올 수 있도록 관리를 좀 해야 할 필요가 정말 있겠더라고요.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청결, 세균 감염 유의해야 되고, 어, 입욕이라는 건 이제 탕 속에 들어가는 걸 말하게 돼요. 이게 물 속에 들어가는 거. 출산 육 주 후에 하는 것이 이제 좋겠습니다. 특히 뭐 제왕절개는 뭐 당연히 요즘은 또 제왕절개를 해도 그 제왕절개 선, 그 수술한 자국만 딱 감추고 샤워 같은 거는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시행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자연분만 하신 분들도, 음, 특히나 이제 산도, 아까 우리 개구기, 만출기, 또 후산기 배웠듯이 이 질 내로 산도를 통해서 아이가 출산하기 때문에 어, 그, 그쪽에 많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모를 세균에 감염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신체를 씻는 건 괜찮지만 탕 속에, 물 속에 들어가는 것은 육 주 후에 실시하는 것이 가장 탁월합니다. 그리고 피임, 이건 특히 남학생들, 남편분들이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최소 이 년간 피임을 권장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음, 피임이라는 거 우리 피임 방법 한 일곱 가지 배웠었죠. 왜냐, 이 자궁수축이 돌아와야 돼. 자궁수축을 계속 계속 하기 때문에, 음, 이, 이 뭐야, 이, 어, 엄마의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수축하고 돌아오는 시기까지는 남편분들이 대부분 어, 도와주고 기다리고 인내하셔야 돼요. 그리고 음, 한 아이가 태어나고 거의 한 이 개월 이후부터는 이제 성관계를 우리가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도 이제 웬만하면 콘돔이나 이런 것들을 잘 착용을 하여 피임을 하는 것을 어, 권장합니다. 왜? 엄마 몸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나의 아내를 위해서. 아시겠죠? 네, 마지막 여러 가지 출산 방법이 등장해요. 어, 우리가 이 출산 방법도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이제 엄마의 그 정말 이 극심한 고통을 그래도 좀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다양한 출산 방법이 등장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라마즈 분만입니다. 자, 이것은 연상하는 거야. 내가 정말 행복했을 때를 기억하고 그로 인해 호흡, 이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산모의 고통을 줄여주는 거죠. 후, 후, 후 이런 식으로 이제 호흡을 함께 하면서 특히 아빠와 동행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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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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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런 식으로 약간의 이제 음, 체계적인 어, 방법으로 이제 줄여주는 분만입니다. 자, 수중분만은 요새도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물속에서 아기를 낳는 방법이에요. 이게 어, 산모나 아이가 되게 편안하다고 합니다. 음, 특히 아이가 양수에서 바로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물속에 딱 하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나올 수 있어서 이런 수중분만도 있지만, 단 이것도 세균 음, 감염이나 이런 것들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정제된 물에서 전문의가 이제 만든 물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냥 수돗물은 안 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네분만이나 르바이의 분만 이런 것들은 그냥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이 임신 중 생활, 특히 어, 출산 과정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선생님이 중요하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꼭 잘 기억하고 학습지에도 기록하여서 음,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